안녕하세요. 백원장 뷰티샵이에요. 오늘은 언더 속눈썹 연장 영상을 준비했어요. 준비한 underlash는 기본 연장 때와 다르게 반대로 놓은 상태로 연장하면 쉽게 할 수 있어요. 크게 어렵지 않아서 영상으로 보고 연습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코 핀셋과 언더래쉬 글루는 모두 백뷰티 제품 사용했어요. 백뷰티 underlash는 J컬 0.10 두께로 출시되었어요. underlash용으로 5, 1, 7 믹스되어 있어서 활용도 좋게 사용 가능해요. 궁금한 점은 댓글 남겨주세요. 저는 연장할 때 곡자 핀셋을 선호하는데 underlash는 일자 핀셋으로 해도 편해서 각도 맞추기가 어려우신 원장님들은 일자 핀셋으로 하는 것도 추천해요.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underlash는 LED glue로 하면 유지력이 잘 나와서 underlash로 매출 상승을 노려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LED glue 문의는 인스타그램 DM으로 문의주세요. 댓글에 주소 남겨놓을게요. 새해 인사가 늦었는데 올해도 원장님들 모두 하시는 일 잘 되고 행복한 일만 있길 기도할게요. 항상 감사합니다.